소아시아의 버가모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사탄의 권좌가 있다는 것은 그 지방이 황제 숭배와 각종 우상 숭배의 중심지였다는 뜻입니다. 이런 곳에 있는 버가모 교회의 성도들은 죽임을 당할 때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순교적인 믿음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순교자들이 나온 영광스러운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은밀한 중에 내부적으로 썩어갔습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의 교훈은 무엇이고 또 니골라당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발람과 니골라는 동종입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알려면 먼저 발람의 교훈을 알아야 합니다. 발람은 발락왕의 부탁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셨고 도리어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발람이 꾀를 내어 이스라엘을 타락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발락왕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모압 여자들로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하여 음행과 우상 숭배를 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발람의 교훈입니다. 발람의 교훈은 순교적 신앙을 가진 버가모 교회 성도들을 쓰러뜨리기 위한 사탄의 교활한 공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이 연관된 것입니다. 이것은 광야 시대의 발람의 교훈이 신약 시대에 와서 니골라당의 교훈과 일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사탄은 발람의 교훈으로 이스라엘을 저주받게 했던 것처럼 니골라당의 교훈으로 버가모 교회를 저주받도록 하려 했습니다. 니골라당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선출된 7 집사 중에 한 사람인 니골라에 의해 생긴 교회 안의 한 파당이었습니다. 니골라는 영혼과 육체를 분리해서 육체적 범죄는 구원에 영향이 없다는 교리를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교리에 의하면 구원받은 사람은 음행죄나 우상숭배죄를 범해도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마음껏 육적 쾌락을 즐기다가 죽으면 천국 가자는 것이 니골라당의 교훈입니다. 이것은 발람의 교훈처럼 성도들을 음행과 우상숭배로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발람의 교훈은 시대마다 이름을 달리할 뿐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데 버가모 교회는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했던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에 니골라당의 거짓 교리가 스며들어 교인들을 유혹하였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성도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에 물든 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자유를 남용하여 극도의 부도덕과 방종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버가모 교회는 숭고한 순교적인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니골라당의 교훈으로 인해 육체의 정욕대로 살면서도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버가모 교회를 보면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무엇일까요? 순교까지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도 음행과 우상 숭배의 유혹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탄이 발람을 통해 음행과 우상 숭배로 이스라엘을 타락하게 했던 것처럼 종말에는 사탄이 니골라당의 교훈으로 성도들을 타락시킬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복음 진리를 엄격하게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다가 처음 사랑이 식어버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정반대였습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려다가 진리를 떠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국교회는 세속화와 음행, 물질주의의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현재 한국교회의 상황은 에베소 교회보다는 버가모 교회의 상황과 많이 닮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회개할 것을 촉구하셨습니다. 회개하라는 것은 세상과 타협하며 살지 말고 주님의 가르치심을 따라서 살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대로 살라는 것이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회개입니다. 회개해야 하는 줄 알면서 차일피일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속히 결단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버가모 교회를 통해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